네, 반갑습니다. 소리나무의 김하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ord Stage three의 음색을 저장하는 방법, 그리고 Song Mode, Live Mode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잉, Song mode, 노래 부를 때 누르는 버튼인가? Live mode, 라이브 할 때 누르는 버튼인가?
하실 수 있지만 이 기능을 알고 나면 이 Stage three 사용자를 위한 Nord의 세심한 배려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음색의 기본 저장법부터 살펴보시죠.
야노드,
먼저 음색을 저장하기 전에 한 가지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프로그램 섹션에서 Shift 버튼을 누른 채 디스플레이 밑에 위치한 시스템 버튼을 눌러 시스템 세팅 모드로 들어가신 다음 가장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 Memory Protect 세팅 창을 열어줍니다. 이 Stage three를 처음 사시면 이 Memory Protect는 기본적으로 ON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Memory Protect, 말 그대로 메모리를 보호한다는 뜻이죠. Nord에서는 이 악기의 기본 세팅이 임의로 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기능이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소리를 저장이 가능한 상태가 되려면 프로그램 knob를 돌려 off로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설정을 바꾸신 다음 Exit 버튼을 눌러 프로그램 화면으로 나오시면 이제 저장할 준비가 완료됩니다. 저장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Shift 버튼을 누른 채 디스플레이 왼쪽에 위치한 빨간색 버튼, 이 Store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면서 음색의 이름과 카테고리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음색의 이름과 카테고리 설정을 해주시고 설정을 마치시면 Store 버튼을 누르신 다음 프로그램 knob를 돌려 음색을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신 뒤 한 번 더 Store 버튼을 누르시면 저장이 완료됩니다. 음색의 이름과 카테고리의 변경 없이 빠른 저장을 원하실 때에는 Store 버튼을 누르시고 음색 위치를 선택하신 다음 다시 한 번 더 Store 버튼을 누르시면 변경한 음색이 그 자리에 저장됩니다. 변경을 하던 도중 취소를 하고 싶으실 때에는 Exit 버튼을 눌러 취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Song Mode입니다.
야노드,
Song Mode는 내가 어떠한 곡 또는 공연 콘티에 필요한 음색들을 빠르게 선택할 수 있도록 여기 디스플레이 아래에 위치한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항목에 미리 모아두는 폴더의 기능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아이유씨의 공연 세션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일 번은 Blooming에 사용할 이피, 이 번은 너의 의미에 사용할 오르간, 등의 순서를 미리 세팅하거나 더 세분화해서는 한 곡에서 사용할 음색들, 일 번은 인트로, 이 번은 verse 등의 순서로 저장을 해서 이렇게 저장된 레시피들을 이 Song Mode를 통해서 모아두실 수 있습니다. 마치 컴퓨터에서 여기저기 저장되어 있는 파일들을 바로가기 파일을 만들어서 한 곳에 저장하는 것처럼 말이죠. Song Mode에 저장하는 방법은 앞서 설명드린 음색 저장 방법과 비슷합니다. 먼저 Shift 플러스 Song Mode를 클릭해서 Edit Mode를 활성화시키신 다음 Shift 플러스 프로그램 knob를 돌려서 원하는 음색을 선택하시고, 여기서부터는 기본 저장법과 동일하게 빠른 저장은 Store를 누르신 뒤 한 번 더 Store, 이름 변경까지 원하시면 Shift 플러스 Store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Song Mode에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이렇게 불러오신 음색은 저장되지만 음색이 가진 내용, 이펙터나 그 위에 파라미터의 변화를 저장할 수는 없습니다. 아마도 원본 음색의 변화를 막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에 반대로 이제 설명드릴 Live Mode는 별도의 저장 없이 내가 설정한 마지막 세팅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Live Mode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일 번 파트에서 음색을 이것저것 손을 댄 뒤에 다른 파트로 넘어가셨다가 다시 돌아오면 보시는 것처럼 마지막으로 세팅했던 음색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원본 음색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원본 음색의 복사본을 만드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Live Mode는 사운드를 실험하시거나 내 건반이 아닌 여러 사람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경우, 공연장이나 교회에서 연주를 하실 경우에 이 Live Mode를 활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